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다음은 영어가 조금 어려운데 VISUAL PERCEPTUAL Skill and 뭐 Matching to Sample이니까 이 시지각 기술이라고 볼 것 같아요. 시지각 아시죠? 어떤 건지? 시지각 기술하고 이렇게 matching to sample, 그러니까 견본에 맞추는 거예요. 샘플에 같은 거 찾고 이런 것들. 그 스미키북에 보면 매칭이라고 하는 부분 있잖아요. 그게 여, 이, 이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그럼 뭘 보고 싶냐면 이제 아이가 시각적인 자극에 이제 주목하고 그거에 또 반응하고 사물이나 이제 사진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이제 그 짝을 맞출 수 있는지를 보고 싶은 겁니다. 그래서 일 번 보시면은요. 이제 시지각 기술이 포함된 건 시지각 기술이라는 거, 그러니까 시지각적으로 어떤지를 보고 싶은 거니까 일 번에서 뭘 보는 거냐면 이 초 동안 이제 아이가 이제 움직이는 자극을 시각적으로 이렇게 따라가냐는 거예요. 네. 그런 걸 한 다섯 번 정도 할 수 있냐는 거죠. 어떻게? 삼십 분 동안 관찰을 했을 때. 이해가 가시나요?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방에 있는데 강아지가 이렇게 들어왔어요. 그럼 강아지를 한 이 초 동안 이렇게, 이렇게 바라보냐는 거죠. 예. 예를 들어서, 네. 그 다음 이 번 볼까요? 이 번은 이거 이제 그 시지각이니까 이제 손가락하고 이제 협응하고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작은 물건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이제 엄지랑 검지로 집을 수 있냐는 거죠. 이거를 핀셋, 이제 핀셋 잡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잡을 수 있는지 그런 걸 한 다섯 번 정도 할 수 있냐고 이제 하는 항목입니다. 어떤 건 이해 가시죠? 네. 그리고 삼 번 보시면은요. 이제 삼십 초 동안 장난감이나 책에 이제 시각적으로 주목을 하냐는 거예요. 시각, 이제 눈으로 이렇게 잘 보고 하냐는 거죠. 삼십 초 동안. 그런데 삼십 초 동안 이게 이제 장난감 가지고 이렇게 놀고 책을 보고 이렇게 하면 괜찮은데 그게 이제 자기 자극적인 그런 물건이면은 안 된다고. 그런 건 제외라고 되어 있습니다. Self-stim이 이게 자기 자극이라는 말이거든요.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나요?
네. 그리고 사 번은, 네, 사 번은 이제 어떤 컨테이너, 이거 보관함 같은 거예요. 장난감 보관함이나 그런 거. 이게 보관함에다가 뭐 물건을 이렇게 넣, 그러니까 세 가지 정도의 물건을 넣거나 블록을 하는 뭐 세 가지 정도 쌓거나, peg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판에 구멍이 뚫려가지고 뚫려 있어서 거기에 하나씩 꽂게, 장난감 같은 거를 꽂, 꽂는 그런 교구가 있거든요. 이제 그런 것을 peg이라고 하는데 보드에다가 판에다가 보-, 그 peg이라는 거를 이렇게 이제 끼우고 거기에다 링 같은 것들 넣고 그런 그 활동을 하는 게 있어요. 이제 그런 것과 같은 좀 비슷한 그런 활동을 아이가 할 수 있는지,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활동을 두 가지 활동을 크게 할 수 있으면 돼요. 그러면 일 점. 근데 한 가지 활동을, 한 가지 활동을 하는데 그게 한 두 가지, 두 개 정도 말, 그러니까 예를 들어 컨테이너, 그러니까 그 보관함에다 한 두 개 정도 넣을 수 있고, 뭐 이, 이렇다면 이제 이분의 일 점으로 주시면 되고, 두 가지 활동을 세 개, 세 개씩 할 수 있게 된다면, 세 개씩 넣고 이렇게 할 수 있게 된다면 일 점을 주시면 되겠어요. 네. 그리고 오 번 넘어가 볼게요. 오 번은 이제 세 가지 물건을 놓잖아요. 세 가지 물건 중에서 이제 같은, 같은 아이템을 이렇게 매칭을, 그러니까 짝을 맞추는 거예요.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열 가지가 되는지. 예를 들어서 여기에는 뭐 퍼즐도 있고요. 인셋 퍼즐이라는 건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가지고 손잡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 맞추는 거 있잖아요. 퍼즐 중에서 애기들 하는 거. 그런 퍼즐이나 아니면 이제 어, 그 장난감들, 장난감 같은 거끼리 이렇게 맞추는 거죠. 포개는 거죠. 그리고 이렇게 어떤 사물, 예를 들어서 밥그릇, 뜨미끼북에 보시면은 거기 밥그릇 포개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매칭, 그런 것들, 아니면 사진들, 이런 것들을 한, 할 수 있는지, 그게 전체 할 수 있는 게 열 개가 되는지를 보고 싶은 거예요.